Human cultures seem to be infinitely variable, but in fact, the variability takes place within the boundaries produced by physical and mental capacities. Human cultures, 인간의 문화는요, seem to 부정사 뭐뭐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Be infinitely, 무한하게, 이거는 부사고요. Variable, 다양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in fact, 사실은 여기서 끊어주세요. That variability 하면서 이 that은요 지시 형용사예요. 그 가변성은, 앞에 가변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가변성은 하면서 앞에 말한 거 지칭하는 거고요. 그 가변성은 takes place, 일어납니다. 발생합니다. 똑같은 말로 occurs라는 말이 있죠. 어디서 일어나냐면요. Within the boundary, boundary라고 하면 어떤 한계를 말하는 거겠죠. 한계 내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한계는 하면서 뒤에 피피가 꾸며질 거예요. 제공이 됩니다. 만들어집니다. 뭐로 인해서? By physical, 신체적이고 mental, 정신적인 능력에서 어, 제공이 된 한계. 무한하게 인간의 문화가 변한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Human languages, for example, are tremendously diverse, differing in sound, grammar, and semantics. 인간의 언어, 예를 들면요. 이것도 한 인간의 culture, 문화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간의 언어들은요, are tremendously, tremendously는 엄청나게 라는 말이고요. Enormously랑 똑같은 말이에요. 엄청나게 diverse, 다양합니다. 콤마하고 ing 있어요. 분사 구문이죠. 뭐뭐 하면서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Differ in은요, 뭐뭐에 대해서 다르다라는 거예요. 뭐뭐에 대해라고 해석했다 그래서 about 쓰시면 안 됩니다. Differ in 어디서 다르냐면요. Sound, 소리랑 grammar, 문법이랑 semantics에서 달라요. Semantics는요, 의미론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음, 의미론이라는 게 무엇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A가 물었어요. 우체국 가는 길 아세요? 그럼 일반적으로 어떻게 대답해요? 아, 네. 쭉 직진하셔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죠. 근데 만약에 B가 네, 알아요 하고 지가 이렇게 흉 가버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 맥락을 못 읽은 거죠. 그리고 우체국 가는 길 아세요? 라고 물었을 때는 우체국 어떻게 가요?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의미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답이 네, 알아요 라는 거 봤을 때 문법적으로는 틀린 게 없죠. 근데 의미론적으로 틀린 거예요, 이 문장은. 영어 시험에서 어법 문제라는 것은 문법 문제랑은 다르다고 그러잖아요. 그 이유가 이런 식으로 의미론적으로도 맞아야 어법으로 맞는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가 성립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문법적으로도 이미 맞아요. 그쵸? 근데 어법에는 맞지가 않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지문에서 보면은 이런 grammar 문법뿐만 아니라 이런 의미론에서도 굉장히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다라는 말인 겁니다. But all are dependent upon what appears to be a uniquely human capacity and predisposition for learning languages. 하지만 모든 것들은요, are dependent upon 또는 on 써도 되고요. 이 말은 어디에 달려있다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이미 배운 것 중에 어디에 달려있다라는 동사 아시죠? 음, depend on, depend upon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은 뭐냐면요. 앞에서 human languages가 나왔잖아요. 그런 인간의 언어들은요, 달려 있어요. 사실은 what appears to be a uniquely human capacity에 달려 있어요. 여기 what 뒤에 주어가 없습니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로 뭐뭐 하는 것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뭐에 달려 있냐면요. appear to 부정사는 뭐뭐처럼 보이는, seem to랑 똑같은 말이라고 했어요. 뭐처럼 보이냐? Be a uniquely human capacity. 어, 부사인데 명사가 왔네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특별하게 부사 맞습니다. 근데 뒤에 human이 형용사예요. 사람의 능력하면서 capacity를 꾸며주고 있어요. capacity는 능력이라는 명사죠. 근데 이 사람의를 꾸며주는 부사가 있는 거죠. 특별한 사람의 능력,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사람의 능력으로 보이는 것처럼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또 뭐에 달려 있냐면요. predisposition은 성향, 경향이라는 말이 있어요. 어, 이것처럼 보이는 것, 그리고 B에 걸려서 요것처럼 보이는 것, 보어 하나, 보어 두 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어, 성향으로 보이는 것, for learning languages. 학, 언어 학습을 위한 성향처럼 보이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즉, 무한한 게 아니고요. 사람의 고유한 능력과 그리고 사람의 성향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오, 문장 길어요. While the range of sounds used in human languages extends from clicks and pops to guttural stops, 끊고 여기까지가 부사절입니다. While은 뭐뭐한 반면에 정도로 해석하시고요. 뭐한 반면에 the range of sounds, 소리의 범위인 거예요. 어떤 범위냐? Used가 요 소리를 꾸며주고 있어요. 피피가 사용되는 소리예요. In human languages. 인간의 언어에 사용되는 소리의 범위가 extends from A to B. 포괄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From clicks. Click은요. 흡착음 하는 소리 있죠? 그게 clicks고요. Pops, 파열음, 팝팝 터트리는 소리라고 해서 파열음, 피읍 같은 거요. 치읓 같은 거요. 이렇게 팝팝 터지는 거를 pops라고 합니다. 이런 흡착음이나 파열을 에서부터 to 어디까지? Guttural stops까지. 이거는 밑에 주어졌죠? Guttural, 이런 후두 폐쇄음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목 뒤쪽을 후두라고 하잖아요. 박 이라는 단어를 발음했을 때 이 기역이 악 하면서 뒤에 후두가 닫히는 느낌이 나죠? 그때 나는 이 소리를 guttural stops라고 합니다. 지금 음성학적인 그런 용어들이 나와서 그냥 대충 이런 소리가 있구나 저런 소리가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언어에서 사용되는 소리의 범위는 흡착음이나 파열음에서 후두 폐쇄음까지 포괄을 하는 반면에 the distinctive speech sounds that are meaningful in all languages of the world are but a fraction of the sounds it is possible for humans to make. Distinctive는 특유의, 독특한 이런 말인 거고 characteristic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독특한 말소리인 거예요. 어떤 말소리냐? That are meaningful. 의미가 있는 어디에? In all languages of the world. 세계에 있는 모든 language에서 의미가 있는 독특한 소리는요. But a fraction. But은요, 오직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고요. 어떤 한정을 지을 때 오직 이런 말도 있습니다. But a fraction, fraction은요, 분수라는 말인데요. 여기서는 일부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Of the sounds, 소리의 일부입니다. 어떤 소리냐 하면서 어, 여기서 갑자기 주어 동사가 시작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럴 때는 어, 여기 사이에 뭐가 끼어져 있었는데 생략이 됐다. 이게 뭐였을까? Make 뒤에 목적어가 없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소리냐?
여기 it은 가주어고요. Possible, 가능한, 뭐 하는 게 가능하냐? For 목적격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to부정사가 진주어고요. 사람이 만드는 것이 가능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사람이 만드는 것이 가능한 소리의 일부에 불과하다. 자, 문화는 정말 다양하다. 근데 사람의 신체적 한계 또는 멘탈적인 한계에 따라서 한정이 되어 있다. 이런 말인 것처럼 소리 굉장히 다양한 반면에 이 독특한 의미를 가지는 것은 일부에 불과하다. 그런 예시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너무 길죠, 이 문장은. 근데 중간에서 끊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여기 땡땡 보이죠? 이거를 기점으로 그냥 문장 두 개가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땡땡 뒤에는 앞문장을 부연 설명하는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반 나눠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Another way that we might observe the intricate relationship between the culturally specific and the universal is in the way an American boy and his Mixtec friends might react emotionally, even instinctively, to bee larvae and onion soup. 자, another way, 또 다른 방법인데 어떤 또 다른 방법? We might observe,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방법. Observe가 관찰하다라는 말이고요. 뭘 관찰해요? Intricate은 복잡한이라는 말이에요. Complex, complicated 이런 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복잡한 관계를 관찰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에요. 어떤 관계냐? Between the culturally specific, 문화적으로 특수한 것과 그리고 보편적인 것 사이에 있는 관계. 복잡한 관계를 관찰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요. 여기 주어 단수고요. 여기 동사 여기 있습니다. 이게 way로 끝나고요. 여기 that으로 받은 거 보이시죠? 이 뒤에는 완전 완전한 문장이 왔었어요. 여기는 that은요. 관계 부사이면서 생략도 가능합니다. 앞에 선행사가 way이기 때문에 how는 같이 쓸 수가 없어요. 아무튼 이러한 방법은요. 이 방식 안에 있습니다. In the way 하면서 또 주어 동사 나올 거거든요. 근데 또 완전한 절이 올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way랑 뒤에 문장 사이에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How는 또 못 써요. 어떤 방식이 있냐면요. American boy, 미국인 소년과 그리고 그의 Mixtec friends. Mixtec은요, 멕시코의 American Indian.
이라는 건데 아메리카라는 것은요. 아메리카 대륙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미국은 북아메리카고 멕시코는 남아메리카죠. 그리고 여기에 이미 살고 있던 원주민들이 있어요. 그 중에 밑에 살고 있는 그 원주민들을 Mixtec이라고 불렀던 거죠. 멕시코의 American Indian이라고 불렀던 거죠. 그래서 어, American boy 미국인 소년과 멕시코 아메리카 인디언 그 친구가 might react emotionally 감정적으로 심지어 본능적으로 반응을 하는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반응하냐? React to, to 뒤에 명사 올 거예요. 어디에 반응하다인 거예요, 지금. Bee larvae. Larvae는요, 유충이라는 말인데, 유충들이라는 복수 형태예요. 단수 형태는 larva라는 말이 있고요. Larva 캐릭터 아시죠? 그래서 이 벌의 유충에 그리고 onion 양파 수프에 반응하는 방식에서 이런 복잡한 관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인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뒤에 땡땡하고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Whether they feel delight or disgust is determined by the way they learn to perceive food. But delight and disgust seem to be basic and universal human reactions to food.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말이죠. 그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앞에 말한 American boy랑 Mixtec Friends였었죠. 그들이 feel delight 기쁨을 느끼는지 또는 혐오감을 느끼는지는 통째로가 주어입니다. 는 결정이 됩니다. Determined by 뭐에 의해서? 방식에 의해서. The way 또 나오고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보니까 관계부사 that 생략이 됐고요. 어떤 방식이냐? They learn to perceive food. 음식을 인식하는 것을 배우는 방식에 달려 있다. 하지만 기쁨과 혐오감은 seem to be basic. 뭐처럼 보여요. 기초적이고 보편적인 인간의 반응처럼 보여요. 음식에 대한. 이제 앞에 무슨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앞에서 문화적인 특수성과 보편성 사이에 복잡한 관계가 있다 그랬잖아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는 기쁨이라는 감정과 혐오라는 감정은 보편적으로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문화에 따라서 아까 말한 벌의 유충 그리고 onion soup를 봤을 때 혐오, 혐오감을 느끼는지 그리고 기쁨을 느끼는지는 문화의 특수성에 따라 다른 거예요. American boy는 이걸 좋아할 수도 있고 이걸 싫어할 수도 있고 Mixtec Friends는 이거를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는 것처럼요. 이거는 그들이 음식을 인지할 때 어떻게 인지해왔는지 어, 자기가 배운 방식에 따라서 다르게 반응하는 거잖아요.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